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지난 6월 30일 미국 IGN에서 방송하는 팟캐스트에 Xbox 팀을 이끄는 수장 필 스펜서가 참가했습니다. IGN 담당자들과 약 1시간 반여 동안 Xbox와 관련한 다양한 주제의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중요한 발언을 했습니다. 물론 모든 내용이 다 중요한 내용이긴 하지만 특히 한국 및 비영어권 국가의 게이머들에게 있어서는 반가운 소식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소식인지 간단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필 스펜서가 팟캐스트 방송에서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향후 몇 년에 대해 생각하면서 저는 이렇게 자문하고 있습니다. Xbox는 정말로 어디로 성장하고 있는 것인가 하고 말이죠. Xbox는 예전보다 훨씬 더 글로벌 브랜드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우리는 북미, 영국, 호주, 남미에서 강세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Xbox가 전 세계 모든 시장에서 더 강력한 글로벌 브랜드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렇게 되게 하기 위해 앞으로 많은 투자를 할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서는 그것을 현실화 시킬 수 있는 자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자들과 전 세계 Xbox 팬들에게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지금 현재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로 관심사항이고요. 우리는 이 기회를 살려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고 우리에게는 계획이 있습니다. 향후 1에서 2년 사이에 걸쳐서 우리의 그런 모습을 느끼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동안 북미, 영국, 호주, 남미, 즉 영어권 중심으로만 관심을 가졌던 Xbox 시장을 이제는 전 세계 모든 게이머가 만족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얼마 전 영어권 국가에만 신경 쓰는 Xbox 정책을 비판 및 개선을 하기 위해서 비영어권 국가들의 Xbox 게이머들이 한데 모여서 디스코드에 Xbox Community Hub를 개설했고요. 전 세계 Xbox 게이머들의 다양한 의견을 종합해서 Xbox 팀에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아마 현재 xCloud 시장에서의 좋은 반응, 동시에 앞으로 잘 할 수 있을 거라는 Xbox 팀의 자신감, 또 그리고 이게 비영어권 게이머들이 한데 뭉쳐서 그 이야기를 내니까 그와 관련해서 필 스펜서가 발언한 내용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아참, 저는 Xbox 커뮤니티 허브의 한국 지역 리더로 선정되어서 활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암튼 향후 1에서 2년 사이에 걸쳐서 영어권에서만 중심되었던 Xbox 브랜드 정책이 전 세계에서 사랑받기 위해 많은 투자를 하고 변화를 이끌어낸다고 합니다. 사실 모두가 잘 알다시피 단순히 Xbox 스토어에서 언어 지원 정보를 보여주는 그런 단순한 것이 아님을 잘 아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국의 언어가 사실상 가장 기본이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었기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한국 Xbox 게이머의 입장에 있어서 한국어 정보를 확인하고 공유하고 xbox 게임패스 등 다양한 Xbox 정보를 유튜브 및 각종 커뮤니티, 카페, 매체들을 통해서 공유하고 활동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암튼 이번에 필 스펜서가 이야기한 것이 그냥 예의상 한 말이 아니라 정말로 비영어권, 한국과 특히 아시아 국가를 위해서 더욱더 많은 활동을 하고 더욱더 많은 개선을 해서 진짜 전 세계에서 xbox 브랜드가 사랑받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뭐 사실 저를 믿고 Xbox를 구입해라 그런 말씀을 드리기에는 섣부른 것일 수도 있지만 뭐 앞으로 Xbox가 계속 좋아지고 있다고 저도 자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xbox, xbox 게임패스 등을 구입해서 언제 어디서든 재밌게 Xbox를 즐겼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걸 통해서 한국에서 xbox 시장이 더욱더 성장했으면 정말 좋겠네요. 이상 xboxmvp 유정군이었습니다.